또 하나의 새로운 여의도가 온다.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 천지개벽할 영등포의 중심에 지금 투자하십시오. 빅원 이공삼공 서울 플랜. 강남, 광화문 그리고 영등포. 서울시 이공삼공 서울 플랜에 따라 서울 삼 대 도심축으로 급부상하는 영등포. 국제금융업무지구 지정, 영등포 뉴타운 개발, 영등포 로터리 일대 서울광장 두 배 규모 광장 조성, 대선재분 부지 대규모 복합문화공간 예정, 환골탈태하는 영등포. 그 모든 중심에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이 있습니다. 빅투 트리플 역세권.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은 영등포역, 영등포시장역, 신길역 사백 미터, 지하철 일오구호선의 트리플 역세권, 그리고 여의대로, 올림픽대로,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 신안산선까지 편리한 교통을 자랑합니다. 특히 여의도까지 지하철 한정거장으로 출근은 여의도, 퇴근은 해링턴타워 백구십육으로라는 슬로건에 걸맞게 여의도 이십만 직장인을 위한 최적의 배후 주거지로 자리할 것입니다. 빅쓰리 생활 인프라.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은 여의도의 인프라를 그대로 누리는 여의도 생활권, 일 킬로미터 이내 타임스퀘어, 신세계, 롯데백화점 등 쇼핑 문화시설, 풍부한 의료시설, 자연의 여유로움까지 해링턴타워 백구십육에서 다 누리십시오. 빅포 프리미엄급 라이프. 오직 백구십육 분만을 위한 프리미엄 라이프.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의 멤버가 되는 순간 당신의 라이프 프라이드가 달라집니다. 입주민을 위한 조식 서비스, car sharing 서비스, 루프 가든과 공유 주방, 펫 산책로, 또 하나의 사무실 오에이 비즈니스 센터와 스토리지 서비스까지 모두가 부러워하는, 그러나 아무나 누릴 수 없는 프리미엄 라이프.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에서 만나십시오. 빅파이브 스페이스 디자인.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은 선호도가 높은 전세대 복층형 설계로 full furnished built-in 시스템은 기본, 고급 아파트에 적용되는 최첨단 홈 네트워크 시스템, 관리비 절감을 위한 태양광 시스템, 북유럽 스타일의 인테리어까지 쾌적한 삶을 약속합니다. 살아도 좋고 투자도 좋고 물려주기는 더 좋은 곳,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 또 하나의 새로운 여의도, 그 빅 찬스를 꽉 잡으십시오. 여의도 해링턴타워 백구십육.